안녕하십니까. 전 레고 안방티비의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이 필요한 브릭, 프린팅이 된 브릭, 스티커가 붙여진 브릭이 필요하신 경험이 있었습니까? 저는 아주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내 봤는데 갑자기 이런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겁니다. 제가 직접 영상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가위, 그리고 name 스티커, 양옆으로 있는 펜 하나와 레고 브릭, 레고 브릭 아무 일사, 일 대일 브릭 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아니, 두 개가 필요합니다. 오늘 만들어 본 것은요, 수표입니다. 수표 같은 경우에는 돈이지만 우리가 쓴 만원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수표이, 저 수표입니다. 그것을 수표라고 하는데 일단 돈처럼 안 생겼어요. 하얀색 바탕에다가 수표하고 돈의 금액이 써 있습니다. 자, 그걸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천만 원짜리 수표와 일억짜리 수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건 지금 필요 없고요. name 스티커와 가위 주셨죠? 여기서 하얀색 부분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하얀색 부분만 깔끔하게 남았죠. 그럼 이제 이 겉에들도 다 잘라줍니다. 자, 됐죠? 이 상태에서 이 크기에 맞춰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었고요. 이거는 나중에 또 만들 때 쓸 거니까 잘 놔두고요. 자, 이 네임펜에 이 제일 얇은 쪽을 열어주신 다음 한쪽은, 한쪽은 천만 원, 한쪽은 일억으로 해줍니다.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나가 완성됐고요. 또 하나 더. 됐습니다. 자, 일단 이 브릭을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탁 떼주세요. 짜자잔. 와, 이렇게 수표 두 개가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룰라랄라룰라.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아, 일억이에요. 예? 어, 알겠습니다. 자, 여기요. 일억 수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